응? 으, 후, 아우.
어우 더러. 그, 와우. 울.
돼지답게 감자 핫도그를 먹고 있는 우리움씨. 갑자기 신발장에 꾸질꾸질한 운동화가 눈에 거슬리기 시작한다. 반년 넘게 운동화를 안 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귀찮아서 세탁 어플에서 운동화 빠는 가격을 알아보는데 음... 생각보다 비싸서 직접 빨아 쓰기로 결정한다. 먼저 통풍이 전혀 안 돼서 발냄새를 오지게 풍기는 신발 하나랑 제일 자주 신는 필라 운동화를 빨기로 결정했다. 자취생이라면 누구나 흔하게 쓰는 청소 제품들로 준비를 했다. 기름때 찌든 때에 강한 베이킹소다, 얼룩 제거에 좋은 과탄산소다, 그리고 평소에 사용하는 세탁세제를 준비했다. 집에서 굴러다니는 비닐봉지에 신발을 넣어주고 베이킹소다도 넣어준다. 한 번 더 넣는 건 인심이다. 다음으로는 과탄산소다도 넣어준다. 역시 한 번 더 넣는 건 인심이다. 마지막으로 평소 사용하는 액체 세제를 넣어준다. 이제 준비된 비닐봉지에 뜨거운 물을 부어준다. 이때 엄청난 발냄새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길 바란다.
오씨, 너무 뜨거운데?
너무 뜨거워서 다칠 수도 있으니 주의하길 바란다. 물이 반 이상 차오르면 봉지를 꽉 묶어준다. 그리고 신나게 흔들어준다. 고양이처럼 꾹꾹이를 해도 좋다. 십오 분 뒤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지만 탄산처럼 보글보글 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뭔가 깨끗해지는 느낌이다. 그리고 봉지를 들어서 다시 한번 흔들어준다. Shake shake it. 다시 십오 분 뒤
어우 더러.
신발때가 벌써 많이 우러나왔다. 귀찮다면 이쯤에서 헹궈도 그만이다. 이제 더러워진 물을 버려준다.
어우, 색깔 봐. 오. 그,
비위가 약한 사람은 조심하길 바란다.
우, 우씨. 와우.
이제 안 쓰는 칫솔이나 청소솔로 문질러준다. 신발끈을 굳이 풀지 않아도 깨끗하게 세척된다.
신발 바닥을 닦을 때는 단단한 솔을 추천한다. 계속 반복한다. 여기서부터 손도 아파지고 이거 내가 왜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 더러워진 세면대를 보고 있으면 한숨은 나지만 신발은 깨끗해지고 있음을 느낀다. 이제 신발을 헹궈준다. 운동화를 세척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헹굼이라고 한다. 귀찮아서 대충 헹궜다가 운동화 고무가 노랗게 변색되고 만다. 이렇게 드디어 마지막 운동화까지 모두 헹굼이 끝났다. 깨끗해진 신발을 보고 내심 뿌듯해한다. 이제 신발을 탈수해줄 것이다. 신발 탈수를 하지 않으면 마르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운동화에서 다시 냄새가 난다. 안 쓰는 수건이나 걸레에 신발을 감싸준다. 이렇게 수건에 감싼 신발을 세탁망에 넣고 탈수를 돌리는 게 포인트다. 모든 신발들을 감싸준다. 통돌이 세탁기는 옆으로 돌기 때문에 신발 탈수에 전혀 문제가 없지만 드럼 세탁기는 이야기가 달라진다. 아까 분명 세탁망을 준비하라고 했는데 나는 까먹고 돌려버렸다. 세탁망에 안 넣으면 떨그덕거려서 세탁기가 고장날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나는 이쯤 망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세탁기 수리 비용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래도 다행히 나중엔 정상적으로 돌아갔다. 이제 깨끗해진 운동화를 감상한다. 시간 투자 대비 생각보다 성공적이었던 것 같다. 다른 신발도 같이 보자. 천으로 된 부분까지 깨끗해졌다. 나는 심각한 다한증 환자라서 신발 건조기를 가지고 있다. 신발 건조기에 잘 탈수된 신발을 넣으면 한 시간, 두 시간 안에 다 마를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화 세척 끝!